네, 안녕하세요. 시엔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구관절 인형을 샀어요. 네. 취급주의, 던지지 말아주세요. 네, 이거를 오늘 사서 개봉을 한번 해볼 거예요. 개봉박종! 여러분, 이걸 할 때 꼭 써야 될 거, 당연히 칼이겠죠? 가위를 써도 되겠지만 칼이 편하겠죠? 네, 칼을 쓸 때는 조심조심 베이지 않게, 네, 뜯고, 네, 여러분, 칼을 써서 뜯었는데요. 한번 열어볼까요? 우와, 철갑 포장입니다. 네, 철갑 포장. 아고, 오차. <laughs> 네, 콘소 맨맛 팝콘도 왔네요. 와, 철갑 포장이 보시. 오, 멋지다, 멋져. 네, 여러분, 이걸 보세요. 음, 요게, 자, 요게 검은 색깔 요게 가발이고요. 요거는 옷, 옷인데요. 정말 예쁘죠? 네, 또, 또 박스를 정말 무거워요, 요거는. 또 박스가 하나 더 있네요. 네, 잠깐만 요것도 뜯고 보여드릴게요. 네, 뜯었습니다. 여기도 여기 보시면 어, 조심조심 이렇게 철갑 포장이 돼 있는 상태인데요. 지금 아, 이쪽이 머리인 것 같아요. 이쪽이. 처음엔 여기가 머리라고 생각했는데 여기가 머리네요. 네. 에헷, 에헷. 네, 이것도 솜을 다 풀어보겠습니다. 가위가 필요할 것 같죠? 그쵸. 왔다가 가위인데 이거는 칼로 될란가? 반대인가? 요거를 아주 조심히 뜯어내네요. 상처가 가면 목칭 네, 자, 네, 실은 잘 풀리네요. 풀리는 건 아니고 끊기네요. 나머지 한 개. 늘. 아, 잘 됐다. 우와, 크죠? 우와, 크다. 네.
네, 이건 또 다 뜯고 보여드리죠. 네, 여러분. 이쪽까지는 뜯었는데 이쪽에는 네, 중요한 부위가 있으니까 가려두고요. 네, <laughs> 제가 웃긴 게 있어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헬멧이에요. 조심조심. 예쁘죠? 검은색 눈인 줄 알았는데 파란색 눈입니다. 네, 지금은 대머리 빡빡이고요. 나중에 되면 가발이 씌워질 거니까 옷 입히고 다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. 자, 옷 입히는 데랑 시, 신발 신기는데 많이 걸렸어요. 가발 씌우는데도. 보세요. 너무 예뻐졌죠? 이렇게. 옷도 다양한 게 있었어요. 이렇게도 있고, 한, 두 벌이 더 있었는데, 이렇게. 런닝? 이렇게 같이 세트인가봐요. 흰색 세트. 네, 예쁜 것 같아요. 정말 예뻐요. 입술 보세요. 너무 잘 표현한 것 같고요. 스타킹이랑 신발 너무 예뻐요, 신발. 네. 네, 이것으로 시엔나였어요. 자, 그 대신 집이 망했어요. 에휴. 네, 그럼 바이바이.